자, 제가 주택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. 저희 주택 한 채를 신탁회사에다가 신탁을 하게 되면 저는 위탁자가 됩니다. 그리고 저희 위탁자의 지위를 무주택자인 제3자에게 이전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재산세 어디서 나온다고요? 위탁자에게 나오게 됩니다. 이 위탁자에게 재산세가 부과되는 구조예요. 근데 만약에 제가 3주택자라면 이 행위를 하게 됩니다. 주택을 신탁을 하고 제가 위탁자가 됐죠? 그 위탁자의 지위를 무주택자인 자에게 넘기면 저희 주택, 이 사람의 주택, 이 사람의 주택자로 해서 재산세가 과세가 될 겁니다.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재산세가 과세가 되면 그거에 똑같이 따라가는 과세 항목이 있어요. 뭐라고 말씀드렸죠? 종합부동산세. 종합부동산세는 재산세 과세 내역을 그대로 따와서 과세되는 세목입니다. 그러면 종합부동산세 역시 저희 주택자, 이 사람의 주택자, 이 사람의 주택자 그렇게 과세가 되겠죠. 그럼 어떻게 됐죠? 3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가 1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를 확 줄게 됩니다. 그럼 중과세를 회피할 수 있게 된 것이죠.